망치질을 하는 남자, 이 남자가 부수고 있는 것은 바로 세상의 규칙입니다. 이 세상의 규칙에는 특별한 힘이 있었습니다. 바로 영생. 사람을 죽지 않고 영원히 살게 해준다는 것. 그런데 이 규칙이 부서지면 남자도 죽게 되는데요. 마지막 망치질, 결국 세상의 규칙은 부서지고 세상에는 다시 죽음이 드리웁니다. 남자는 대체 왜 세상에 죽음을 불러온 걸까요? 2022년 올해의 게임을 넘어 역사상 최고의 게임 중 하나라고 불리는 엘든링, 그 방대한 스토리 지금 시작합니다. 엘든링의 이야기는 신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광활한 우주, 어딘가에 있는 신은 하나가 아닌 여럿이었으며 거대한 의지, 미친 불, 붉은 부패 등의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이 신들은 멀리 떨어져 있기에 인간들에게 제한적인 방식으로만 자신의 의지를 강요할 수 있었죠. 그렇기에 이 두 손가락처럼 자신의 의지를 전달할 신의 사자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신들 중 거대한 의지는 세계를 통치하기 위해 다른 신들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황금의 별에 엘데의 짐승을 태워 신들이 탐내는 땅, 틈새의 땅으로 보낸 것이죠. 그 후 엘데의 짐승은 거대한 의지의 뜻에 따라 엘든링이 되었습니다. 엘든링, 쉽게 말하면 세상의 규칙입니다. 인간이 죽으면 심장이 멈춰 다시 살아나지 않는다처럼 말이죠. 거대한 의지는 엘든링을 통해 황금의 규칙, 황금률이 지배하는 세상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이 황금률의 핵심은 죽은 자는 정신이 황금나무로 돌아와 다시 부활한다, 즉 영생이었죠. 하지만 규칙을 따르게 하려면 먼저 지배해야 했습니다. 틈새의 땅은 엘데의 짐승이 오기 전 용들의 왕이 수인과 짐승 등 다양한 생명체를 지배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거대한 의지는 자신의 뜻에 따라 틈새의 땅을 지배할 대리인을 찾았고 틈새의 땅 너머에서 살던 종족 희인 마리카를 선택하죠. 이제 마리카가 해야 할 일은 전쟁을 일으켜 틈새의 땅을 정복하는 것. 하지만 그 전에 제거해야 할 존재가 있었으니 바로 마리카 이전에 거대한 의지가 선택한 반신, 밤빛 눈의 여왕이었습니다. 밤빛 눈의 여왕은 거대한 의지에게 선택받았으나 거대한 의지가 만들려는 죽음 없는 틈새의 땅에는 거부했습니다. 여왕이 섬기는 것은 오히려 운명의 죽음, 영생과는 정반대의 것이었죠. 결국 마리카는 자신을 지키던 종 말리케스를 보내 밤빛 눈의 여왕을 죽이고 밤빛 눈의 여왕에게서 죽음의 룬을 회수합니다. 마리카는 말리케스에게 죽음의 룬을 영원히 지키게 하죠. 세상의 규칙에서 죽음의 룬을 떼어내자 영생, 황금률이 완성됐습니다. 이제는 힘으로 틈새의 땅을 정복하는 일만 남은 상황. 그런데 틈새의 땅에는 전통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신과 왕이 서로 짝을 이뤄 통치해야 한다는 것. 이에 마리카는 틈새의 땅에서 가장 강하다고 알려진 전사 호라루를 반려로 맞이해 첫왕 고드프리라는 이름을 주고 황금의 고드윈을 포함한 3명의 자식들, 황금의 일족을 낳습니다.
시작된 정복전쟁. 갑자기 나타나 자신의 질서를 따르라는 황금나무와 마리카에 틈새의 땅 기존 세력들은 따르지 않으려 했지만 고드프리와 전사들의 힘에 굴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리카와 황금나무에게 가장 큰 위협은 거인들이었습니다. 정확히는 거인들이 지키고 있는 거인의 불로 이 불은 황금나무 전체를 태울 수 있을 만큼 강력했죠. 고드프리가 거인들을 모조리 죽였지만 가장 큰 위협인 거인의 불은 마리카조차 꺼뜨릴 수 없었습니다. 이에 살아남은 단 한 명의 거인, 불의 거인에게 저주를 걸어 거인의 불을 평생 지키게 했죠. 고드프리가 거인들과 싸우는 동안 마리카의 군대는 예상치 못한 적에게 고전했습니다. 바로 달의 마법을 쓰는 레날라를 비롯한 마법사들이었죠. 마법사들을 상대로 좀처럼 승리하지 못한 마리카, 그 상황을 해결한 자는 정복전쟁 동안 활약한 전쟁 영웅 라다곤이었습니다. 정복전쟁 선봉에서 활약하며 영웅으로 알려진 라다곤은 정복전쟁을 참회했고 레날라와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레날라와 함께 마녀 라니, 법무관 라이커드, 전사 라단 3명의 아이를 낳았죠. 결국 마리카는 레날라가 지키는 리에니에는 정복하지 못한 채 전쟁을 끝내야 했습니다. 마리카가 전쟁을 끝내는 동안 고드프리 역시 마지막 상대인 폭풍군주를 쓰러뜨렸습니다. 그런데 눈앞에 마지막 적이 쓰러진 그 순간 고드프리와 기사들의 눈에서 황금률, 영생의 빛이 사라졌습니다. 고드프리의 눈빛은 흐려졌고 그 말은 마리카가 더 이상 고드프리와 기사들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 눈에서 황금빛을 잃은 전사들은 빛바랜 자라고 불리며 틈새의 땅 바깥에서 싸움을 거듭하게 됩니다. 전쟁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남겨진 의문, 왜 라다곤의 결혼으로 전쟁이 끝나는가? 라다곤이 뭐길래? 라다곤은 전쟁 영웅일 뿐이었고 라다곤의 결혼은 마리카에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나는데 라다곤은 사실 마리카였던 것. 마리카의 의지인지 거대한 의지의 계획인지는 모르지만 마리카는 자신의 몸에 라다곤이라는 새로운 인격을 만들어냈고 레날라를 유혹해 전쟁을 끝냈습니다. 이렇게 리에네가 더 이상 황금률의 위협이 되지 않자 라다곤은 레날라를 떠나 마리카, 즉 자신과 혼인했고 레날라는 라다곤이 떠나자 그가 남긴 호박, 정확히는 그 속에 있는 아이만 종일 바라보는 광인이 되었죠. 마리카는 라다곤과 이름뿐인 혼인 후 혼자서 미켈라와 말레니아를 낳았습니다. 이 둘은 신인 마리카가 낳았지만 혼자서 만들었기 때문인지 저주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미켈라는 영원히 어린 모습으로 살아가야 했고 말레니아는 온몸이 썩어 들어가는 붉은 부패의 힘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미켈라는 몸이 썩어가는 동생을 치료하기 위해 연구를 거듭했고 말레니아는 자신을 위해 노력하는 형님을 지키기 위해서 검술을 연마, 미켈라의 칼날로서 불리며 라단과 함께 가장 강한 데미갓이 됩니다. 틈새의 땅은 마침내 죽음이 없는 땅이 되었습니다. 황금나무의 축복 속에서 생명체들은 영생을 누릴 수 있었죠.
그런데 이 죽음 없는 땅에서 첫 죽음이 일어납니다. 바로 마리카와 고드프리의 자식 황금의 고드윈이 살해당한 것. 분명 죽음의 힘은 단신으로 밤빛 눈의 여왕을 쓸어버린 말레키스가 지키고 있는데 어떻게 그리고 누가 고드윈을 죽인 걸까? 범인은 바로 라다곤과 레날라의 자식인 마녀 라니였습니다. 라니는 거대한 의지에게 꼭두각시 마냥 조종당하는 운명을 경멸해 거대한 의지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고 싶어했죠. 그래서 모종의 힘으로 말레키스에게서 죽음의 룬의 일부를 훔쳤고 검은 칼날이라는 암살자 집단에게 죽음의 룬을 주어 고드윈을 암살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라니는 훔쳐낸 죽음의 힘 중 절반만 주어 고드윈을 살해했고 남은 절반의 죽음으로 고드윈이 죽는 순간 동시에 자신을 죽였습니다. 때문에 고드윈은 육체는 살았지만 정신이 죽었고 라니는 정신은 살았지만 육체가 죽게 됩니다. 육체가 죽었으니 라니는 거대한 의지에게서 해방될 수 있었죠. 하지만 라니의 계획은 틈새의 땅에 다시 거대한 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어떤 이유로 마리카가 세상의 규칙 엘든링을 파괴했기 때문이었죠. 자식 고드윈의 죽음으로 미쳐버렸기 때문인지 아니면 마리카가 거대한 의지의 뜻에 어느샌가 반기를 품고 있었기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엘든링은 파괴되어 거대한 룬으로 나뉘었습니다. 그리고 그 거대한 룬은 데미갓이라 불린 마리카의 자식들이 차지했죠. 엘든링이 부서진 뒤 마리카와 라다곤은 실종, 데미갓들은 거대한 룬의 힘에 미쳐버려 비어있는 왕좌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군대를 일으킵니다. 이렇게 틈새의 땅을 황폐한 땅으로 만든 파쇄 전쟁이 일어났고 황금나무를 향해 데미갓들은 파괴와 살육을 일삼으며 행군했습니다. 이렇게 위험에 빠진 황금나무와 도읍 로데일을 지킨 자는 수수께끼의 데미갓 축복의 모르고트. 그는 로데일과 백성들, 무엇보다 황금나무를 전쟁에서 지켜내 축복의 왕이라 칭송받았죠. 파쇄전쟁은 결국 어떤 데미갓도 엘든링을 다시 세우지 못한 채로 끝났습니다. 거대한 의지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라다곤을 이어 틈새의 땅의 왕이 될 데미갓이 없기 때문이었죠. 마리카를 이을 후계자 신 역시 마찬가지. 데미갓들 중에서도 특별히 신 후보자로 선택받은 자가 있었으니 라니, 미켈라, 말레니아였습니다. 하지만 라니는 육체가 죽었고 말레니아는 알 수 없는 이유로 라단과 싸워 쓰러졌고 미켈라는 파쇄전쟁 중 누군가에게 납치당했습니다. 결국 거대한 의지는 데미갓들을 버리고 새로운 세력을 틈새의 땅으로 인도합니다. 바로 고드프리와 그의 기사들, 빛바랜 자들이었죠. 이름 없는 빛바랜 자는 잃어버렸던 축복의 인도로 틈새의 땅에 돌아옵니다. 틈새의 땅에서 타락한 데미갓들을 토벌하고 거대한 룬을 모아 엘든링을 다시 세워 왕이 되는 사명을 받게 되죠. 축복의 인도를 따라 데미갓들을 토벌하는 빛바랜 자. 여행 도중 멜리나라는 소녀를 만납니다. 멜리나는 빛바랜 자에게 거래를 제안하는데 거대한 의지의 뜻을 전달받을 무녀가 없었던 빛바랜 자에게 자신이 무녀가 되어줄 테니 자신을 황금나무로 데려가달라는 것.
빛바랜 자는 멜리나의 제안을 수락하고 타락한 demigod들을 죽여 거대한 룬을 모읍니다. 지금껏 두 개 이상의 거대한 룬을 모은 존재는 없었고 빛바랜 자의 활약에 기뻐한 두 손가락은 거대한 의지의 뜻에 따라 황금나무가 있는 로데일로 가는 길을 열어주는데, 로데일에는 파쇄전쟁에서 황금나무를 지켜낸 축복의 왕 모르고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러난 진실, 모르고트는 마리카와 고드프리가 낳은 자식이었습니다. 고드윈과 함께 황금의 일족이었던 모르고트, 그리고 또 다른 자식 모그는 사실 몸에 뿔이 달린 채 태어났습니다. 황금유래 시대에 몸에 뿔이 달린 아이는 흉조라 불리며 저주받았다고 여겼고, 원래는 뿔이 잘리게 되지만 왕족이었던 모르고트와 모그는 뿔이 달린 채 하수구에 버려졌던 것이었죠. 어떻게 보면 황금나무를 자신이 불태워도 납득할 만한 모르고트는 파쇄전쟁 당시 목숨을 바쳐 황금나무를 지켰습니다. 하지만 틈새의 땅 바깥에서 끝없는 싸움으로 강해진 빛바랜 자는 모르고트를 쓰러뜨렸고, 모르고트는 충격적인 말을 전합니다. 황금나무는 우리 모두를 버렸다. 거절의 가시. 황금나무는 목숨 바쳐 나무를 지킨 모르고트는 물론이고 두 손가락의 뜻에 따라 거대한 룬을 모아온 빛바랜 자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에 두 손가락도 충격에 빠져 몇백 년, 몇천 년이 걸릴지 모르는 교신에 들어갔습니다. 눈앞이 막막한 상황, 그때 멜리나가 나타납니다. 드디어 자신의 사명을 알았다는 멜리나. 멜리나의 사명은 거절의 가시를 불태워 빛바랜 자를 그 안으로 들여보내는 것이었습니다. 멜리나는 다시 한번 여행을 제안하고 빛바랜 자는 황금나무를 불태울 불을 찾아 떠납니다. 옛날 마리카가 저주를 걸었던 불의 거인을 쓰러뜨리고 거인의 불을 찾아낸 빛바랜 자. 멜리나는 오랜 전우였던 빛바랜 자에게 인사를 건네고 그를 잠재운 뒤 자신을 불씨로 삼아 황금나무를 불태웁니다.
Observed the lands between. This world is in dire need of repair and death indiscriminate.
자신이 바랬던 차별 없는 죽음을 위해서.
Thank you for guiding me here. The one who walks alongside flame shall one day meet the road of destined death. Goodbye.
빛바랜 자가 눈을 뜬 곳은 죽음의 힘이 봉인된 장소 파름 아즈라였습니다. 그곳에서 과거 라니에게 죽음의 힘을 한번 빼앗겼던 말레키스를 마주치는데, 다시는 죽음의 힘을 빼앗기지 않겠다 다짐한 말레키스. 하지만 demigod들을 토벌하며 더 강해진 빛바랜 자를 이길 수 없었고 결국 패배합니다.
말레키스가 쓰러지고 해방된 죽음의 룬, 빛바랜 자가 다시 눈을 떠보니 이미 불타 재가 되어버린 로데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눈앞에 모르고트를 안고 있는 누군가, 마찬가지로 축복의 인도를 받아 틈새의 땅으로 돌아온 또 다른 빛바랜 자, 첫 왕 고드프리였습니다. 과거 틈새의 땅에서 가장 강력했던 전사 고드프리. 거대한 룬을 모으며 강해지고 동료였던 멜리나의 소망까지 짊어진 빛바랜 자는 질 수 없었습니다. 고드프리는 왕의 자격을 버리고 전사 호라루로 돌아가며 빛바랜 자를 몰아붙였지만 결국 황금나무로 들어간 승자는 빛바랜 자였죠.
Tarnished. Thy strength.
엘든링을 파괴한 죄로 벌을 받고 있는 마리카. 거대한 의지는 빛바랜 자를 마지막까지 거부하려는 듯 마리카를 라다건으로 변하게 해 싸우게 했고, 라다건마저 쓰러지자 엘든링 그 자체인 엘데의 짐승을 내보냅니다. 자신에게 사명을 내렸던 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 그 신을 죽여야만 하는 상황에서 빛바랜 자는 결국 승리했고 마침내 엘든링을 다시 세웁니다.
The fallen leaves tell a story of how a Tarnished became Elden Lord. In our home, across the fog, the lands between.
Our seed will look back upon us and recall an age of fracture.
그런데 한 가지 드는 의문, 미켈라는 대체 누구에게 왜 납치당한 것인가? 시간을 되돌려 빛바랜 자가 왕이 되기 전 미켈라에게는 커다란 계획이 있었습니다. 동생 말레니아가 부패의 저주로 고통받는데 도움이라고는 되지 않는 황금률과 황금나무를 버리고 새로운 성수를 만들어 황금률을 대신할 새로운 질서를 만들고자 했죠. 그런데 파쇄전쟁이 일어났고 말레니아는 알 수 없는 이유로 라단을 토벌하러 떠납니다. 가장 강한 데미가신 둘의 대결. 말레니아는 부패의 저주가 폭주해 몸을 가눌 수 없게 됐고 라단은 부패의 저주에 직격당한 뒤 몸이 썩어가 이성만 겨우 붙잡는 신세가 됐습니다. 그런데 말레니아가 성수로 돌아왔을 때 미켈라는 사라져 있었죠. 미켈라를 납치한 자는 모르고트와 함께 버려졌던 흉조 모그였습니다. 모그는 하수도에 버려졌지만 지하에서 힘을 길렀고 자신만의 왕조를 세우려 했죠. 그러기 위해서는 엘데의 전통대로 모그 자신이 왕, 그리고 반려인 신이 필요했습니다. 여기서 모그가 반려로 삼으려던 신이 바로 미켈라였던 것. 하지만 어째서인지 미켈라는 모그에게 침묵했고 앙상하게 말라버린 육체를 보면 미켈라는 이미 죽은 듯 했습니다. 빛바랜 자가 모그를 쓰러뜨리고 미켈라가 있던 자리에 한 기사가 나타납니다. 기사의 이름은 레다. 미켈라를 섬기던 레다는 빛바랜 자도 미켈라를 섬기는 존재인 줄 알았는지 미켈라가 그림자의 땅으로 떠났다며 가서 동료들과 합류하라고 말합니다. 틈새 땅의 왕이 될 빛바랜 자는 추후 위협이 될지 모르는 미켈라를 찾아 떠나죠. 그림자의 땅은 과거 여신 마리카가 잔혹한 숙청을 행한 곳. 마리카가 아들 메스메르와 군대를 보내 그림자 땅의 토착민을 학살한 장소였습니다. 하지만 메스메르는 태어날 때부터 황금률에게는 반역의 상징인 불과 뱀의 힘을 가진 존재였고 마리카는 메스메르가 그림자 땅을 토벌하자 메스메르를 그대로 가둬버렸죠. 그럼에도 메스메르는 마리카에게 이유가 있을 것이라며 충성을 저버리지 않은 채 기다렸습니다. 한편 그림자 땅에서 미켈라의 행적을 쫓던 빛바랜 자는 여러 기사들을 만나게 됩니다. 과거 모그를 섬겼던 기사 안스바흐, 라단을 섬겼던 기사 프레이야, 마리카에게 일족을 학살당한 뿔인간 등 이 기사들은 모두 미켈라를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미켈라가 상대를 자신에게 매료시키는 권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심지어 뿔인간에게 미켈라와 빛바랜 자는 모두 자신의 일족을 학살한 마리카를 따르는 원수들이었는데도 미켈라를 섬기고 있었는데 미켈라의 매료의 힘이 그만큼 강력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빛바랜 자는 기사들과 함께 미켈라의 흔적을 찾았습니다. 특히 모구를 섬겼던 기사 안스바흐는 미켈라가 버린 것들을 찾으면 미켈라가 그림자 땅에서 무엇을 하려는지 알 수 있을 거라며 조사해달라고 하는데, 이에 빛바랜 자는 그림자 땅 곳곳에서 미켈라가 버린 것들을 발견합니다. 미켈라는 자신의 왼팔, 심장, 반신의 증표가 담긴 눈동자 등 자신의 육체와 정체성을 그림자 땅에 버린 것. 안스바흐는 미켈라가 황금나무의 아이라는 숙명을 끊어내고 그림자 땅의 신이 되려 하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미켈라가 육체를 버리며 권능이 약해졌던 걸까? 시간이 지나며 매료의 힘은 사라졌고 안스바흐와 기사들은 잊고 있었던 것을 깨닫습니다. 사실 모든 것이 미켈라의 자작극이었던 것. 미켈라의 최종적인 목표는 가장 강한 demigod 라단을 매료시켜 자신의 왕으로 삼고 자신이 신이 되어 틈새의 땅을 통치하고자 했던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미켈라는 말레니아를 라단에게 보내 미켈라의 계획에 동참하도록 설득하거나 죽이려 했고, 모구를 매료시켜 자신을 납치하게끔 해 황금나무로부터 모습을 숨긴 미켈라는 그림자 땅으로 향해 육체를 버리며 황금나무의 종속에서 해방, 모구의 육체를 그릇으로 라단을 부활시키려 했죠. 과거 말레니아는 라단을 죽이지 못했지만 부패의 힘으로 라단을 약화시켰고, 이후 빛바랜 자와의 전투 끝에 라단은 명예로운 죽음을 맞이한 상황이었습니다. 이후 빛바랜 자는 레다의 편지를 통해 미켈라가 봉인된 탑의 신의 문으로 갔다는 정보를 듣습니다. 그리고 봉인된 탑에 가기 위해서는 봉인나무를 불태워야 했고, 불은 메스메르가 가지고 있었죠. 그렇게 빛바랜 자는 반신 메스메르를 상대합니다. 어머니 마리카에 대한 충성심으로 이해할 수 없는 대학살까지 행한 메스메르. 하지만 마리카에게 버려진 것도 모자라 이제는 황금나무의 축복이 없는 자를 왕좌에 앉히려는 모습에 한탄합니다. 결국 반역의 상징인 불의 힘, 그리고 생각보다 강한 빛바랜 자를 쓰러뜨리기 위해 사악한 뱀의 힘까지 쓰는 메스메르. 하지만 빛바랜 자는 훗날 왕이 될 자였으니 메스메르는 죽을 때가 되어서야 마리카를 저주하며 쓰러집니다. 신의 문에 들어가려는데 빛바랜 자의 앞을 가로막는 치매기사 레다. 미켈라의 광신도였던 레다는 빛바랜 자가 미켈라를 섬기지 않는 존재라는 것을, 그리고 미켈라와 마찬가지로 틈새의 땅의 왕을 노리는 존재임을 알아채 지금까지 함께한 동료 기사들과 함께 빛바랜 자에게 도전합니다. 결국 레다는 빛바랜 자와의 싸움을 죽어서도 자랑스러워하겠다 말하며 숨을 거두죠. 이제 남은 것은 미켈라뿐, 아니 미켈라와 부활한 라단뿐이었습니다.
Of the festival. Both your deeds will ever be praised in song. Now, the vow will be honored, and my lord brother's soul will return, so that he may be my consort.
말레니아와 함께 가장 강한 데미갓이라 불린 라단, 심지어 부패의 힘에 허덕이는 라단이 아닌 전성기의 라단은 틈새의 땅의 왕이 되기에 충분한 위엄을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빛바랜 자 역시 틈새의 땅에서 추방된 뒤 생사를 넘는 전투 속에 살아온 전사.
Lord Brother, at long last you are returned. Tarnished One, aspiring Lord of the Old Order, if you have known sin, if you grieve for this world, then yield the path forward to us. To I, Miquella, and my promised consort, Radahn.
라단을 완전히 매료시켜 권능을 휘두르는 미켈라조차 빛바랜 자를 이길 수 없었고 미켈라와 라단은 쓰러지게 됩니다.
Lord Brother, I'm going to be a god. If we honor our part of the vow, promise me you'll be my consort.
I'll make the world a gentler place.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도 재밌는 게임 스토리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게임호프였습니다.